학생 때 팡스카이를 7번 정도 왔었는데 이제 여름 캠프를 참여하고 3합 7에서 국영수 3합 4로 수능 때 올렸습니다.
성적 같은 경우에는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하면서 그래도 모의고사도 1등급도 맞고 수능도 잘 볼 수 있는 학생이 되었습니다.
팡스카이에 들어와서 폰 다 뺏기고 딱 공부만 하는 그런 스케줄이 필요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담임 선생님과 메타인지 테스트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면서 몰랐던 부분이나 헷갈렸던 부분들을 체크를 하고,
지문이나 상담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하면서 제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학생들 가르쳐 보니까 저의 모습도 많이 생각나면서
공부하면서 느꼈던 힘든 과정과 공부하면서 깨달은 공부 방법들 이런 것들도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면서 지도를 하고 싶어서 참여하였습니다.
앞으로 캠프에 나가서도 열심히 하셔서 꼭 나중에 교사로 다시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.